옳지 않은 거 찾는 건데, 탤런트 뭐죠?
재능.
재능, pill, 약, 알약, task,
약,
1.
1.
일, confidence,
과제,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average,
평균.
평균.
평균. 다 몇 번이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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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이건 5번.
옳지 않은 것인데.
5번.
5번.
옳지 않은 것인데 2번이야?
5번.
네, 5번.
아니,
평균이죠?
네.
네, 좋은 것이나 또는 네가 잘할 수 있는 것. 뭐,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답은 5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단어 표현. 이때 1번의 store는 뭐죠?
저장.
저장하다는 동사고요. 이때 store는
가게.
상계.
가게. 이때 story는 층.
층.
이때 스토리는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 S부터 안 된다는 거 알지?
예,
꾸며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hand는 손. 이때 hand는
일시, 제출,
진.
건네주다, 제출하다. Patient.
환자,
Patient 환자가 되라.
인내하다.
진정, 인내,
신정. 진.
인내심 있는. 그죠? Patient는 환자 달리는 사람?
환자.
말이 안 되는데.
이상하잖아.
인내. 진.
4번?
진.
아, 4번 아니고 5번.
다음 4번이잖아. 인내심 있는 러너 이렇게 되는 거잖아. 환자가 왜 나와, 저기서. 포인트, 요점은 대비하다. 이때 포인트는 누군가를 포인트에 가리키다죠.
네.
맞지? 답은 그래서 4번. 3번 들어가겠습니다. 옳은 문장, 그러니까 틀린 거 다시 찾아볼게요. 1번에 어떠니?
1번
틀려요.
틀리죠?
틀려요.
뭐 완전 틀렸죠?
네.
네, 완전 틀려서 뭐 어떻게 바꿀지 모르겠고. 이번에는 which she they said인데 지금 좀 완전하게 되니까 which가 아니라 on which 죠.
틀려. 온.
저번 2016년에 나왔던 거랑 거의 비슷하네. 그지? 그 다음에 C번은 맞죠?
맞아요.
맞아요.
D번은 뭐가 틀렸죠?
틀려요. in을 빼야죠.
in이 빼야 되죠. 뒷문장 완전해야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2번은
네. 맞아요.
맞아.
맞아. it said that이죠. 그죠? 네, 그래서 C와 E니까 3번이고요. 아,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영영풀이 표현 또 나왔습니다. 두 개씩 꼬박꼬박 나오고 있죠? 네, consider는 뭐죠? 고려하다, 매치, 일치하다, 맑다, opportunity, 기회, possibility, 가능성, right job 하면 뭐죠?
고려하다. 일치. 기회. 가능성.
오,
알맞은.
알맞은 직업이죠.
맞는,
그치? 그렇다면 영영풀이가 잘못된 건 뭘 몇 번입니까?
2번.
2번. 여기는데 누군가는 어떤 걸 고려하는 거죠. 특별한 방식으로. 그죠? 4번에 2번. 그치? 그 다음에 5번 들어가겠습니다. 어법에서 어색한 거, 네, those 계속 물어보고 있는 문법 중에 하나죠. that이냐 those냐고요. as에서 문법 물어봤고, elephants까지 나와야 되지?
네.
네. 그 다음에 larger than. 그 다음에 is because. 아, 되게
더몰,
뭐뭐.
중요한 거죠. 이 자리가. 그지? 뭐 나와야 돼?
더 비교급 더,
더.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어떻게 나와야 돼? The more Cells an animal has죠.
More. 네.
서술형으로 계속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꼭 알아놓으시고요. 더 배웠고 더 배웠고 더 많은 세포를 가지면 갈수록 이렇게 되는 거죠. 9번. 어색한 문장 찾는 겁니다. 6번에 어색한 문장이 뭐니?
4번.
4번. 사람들은 말하죠. 하루에 사과가 하나 먹는 것이 의사를 멀리한다고. 이런 얘기는 아예 없죠.
네.
그지? 아예 없고요. 네, 그 다음에 7번. 대화 빈칸 역시 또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 여기서 또 볼게요. I'm afraid 유감이래. 나의 부모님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유감이야. 그 생각을. 넌 생각하니? 내가 말해야만 한다고 되게 3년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 패턴이 파트지. 그지? 또 나올 거고요. 그죠? Yes라고 나왔고, 뭘, 이거 뭐라 해야 되니?
5.
5번. 난 생각해. 네가 보여줘야 된다고. 내가 얼마나 많이 네가 그걸 좋아하는지를 연기하는 걸. 그래서 작년에도 이거 이 자리였죠. 똑같지? 네. 그 다음에 순서 문제 또 역시 하나 똑같은 패턴이 나오고 있죠. 네. 이것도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는데 한번 볼게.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 몇 번 문제는 이게?
8번.
8번. Yes, I have라고 했고, 그대 뭐 나와야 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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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C 보겠습니다. 나는 궁금해. 어떤 영화를 그녀가 나왔는지. C. 그 다음에
E.
E.
B. 아, my dear friend.
E.
E.
2요, 2.
어?
E.
E 말한 건데.
맞아요.
E라고?
네.
C 다음에 E.
네.
나는 궁금해 어느 영화 나왔는지. E. 나는 생각해 그녀가 여기 나왔다고 또한. 맞지?
네.
라고.
A.
A.
그 다음에 A.
네.
아, 네가 맞다. 그 다음에 B.
B.
아, oh my dear friend. 이게 뭐야?
D.
이거 이상하잖아.
네.
B 다음에 oh my dear, 네가 맞아. 아, oh my, 이거 뭐야? 이상하지 않아?
오, 내 친구.
어, 이거 제목이야, 제목. 대문자로 돼 있잖아, 지금. 이상한데? 아닌 것 같은데?
B.
네, 다시, 다시. 처음에 뭐 나와야 돼?
C.
C.
C는 일단 정해졌죠? I want, 나 궁금해 어디 나왔는지.
B.
B죠, B. 아, my dear friends 나왔구나. 라고 했고, 그 다음에 A.
E.
아, 네가 나와, 맞아. 맞지? 그 다음에
A.
E.
E. 난 생각해. 그녀가 여기에도 또한 나왔다고. 맞지?
아,
그래서 어, 맞아. 어떤 걸 좋아하니? 이건, 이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답은 그래서 4번.
음, 4번.
본문은 아닌데 순간적으로 이제 이런 걸 좀 언어 능력으로 외울 줄 알아야 되죠. 보기에 골라 역시 순서 문제, 회화체 순서 문제. 네, 못 외우신다게 뭐 이것도 역시 나왔던 게 똑같이 나왔네요. 맞죠? 네, 다시 나는 결코 생각하지 않아서 진지하게 뭘 내가 원하는지 넌 어떠니? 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나도 또한.
9번에
A.
A.
A. 나도 또한 그래. 그러나 나의 부모님들이 원하는 게 내가 과학자나 엔지니어를 원하셔. 이렇게 쭉 내고 If you are not sure, try 이거 해봐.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라고 얘기했죠. 그때 뭐라고 해야 돼?
C.
C. 그것은 테스트야 question을 가진 도와주는 네가 알고 너에 대해서 넌 찾을 수 어떻게 테스트가 널 도울 수 있어? 넌 찾을 수 있어. 일의 종류를 네가 즐길지 모르는. 알겠다. 그 다음에 B.
B.
나는 축구 선수가
실제로 나는 원하는데 축구선수가 되기 원해요. 왜냐면 내가 축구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몇 번? 그래서
1번.
1번.
1 번.
흐름 뒤에 올 내용은 뭡니까? 이 뒤에 나오니까 check how much you know about science while reading this answer 이런 문장이잖아. 그럼 답이 뭐 나와야 돼?
3번.
답은 3번.
3번.
이것도 어렵지 않죠? 네. 대화체 내용 일치하는 거 11번 해보겠습니다. 아, 1번. 그들은 말하고 있다. 그들의 관심에 대해서. 맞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네. 그 다음에 2번. 그 남자는 결정하지 못했다. 그 미래 직업에 대해서.
네.
예.
네.
답은 2번. 서술형 나왔습니다. 그 남자의 문제가 뭡니까? 그 대답 쓰래 영어, 완전한 영어 문장으로 뭐죠?
The man isn't
The problem is
is
He
that 그 다음에
that
he haven't
he
hasn't
뭐지 이게?
Want?
haven't
위에 내용 문장을 봐봐. 위에 문장. 네 생각을 하지 말고 문장을 써주는 게 없죠.
이 직업을 결정하지 못했다.
그게 문제인가?
너무 많다.
너무 많다는 게 문제였잖아. 그지?
A lot of things.
네, 다시, 다시, 다시. 내용을 좀 잘 생각하시면서 무조건 막 쓰지 마시고요. 다시. 문제는, 이게 문제는, 문장 그 자체 쓰면 되잖아. Is that, 뭐냐 하면, he is interested
이 interested in
얼라더
in a lot of things.
a lot of thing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치? 다시 말해서 서술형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저 아무리 제 거에 잘 봐봤자 서술형 두 개만 딱딱 나와도 80점 돼요. 아주 70점대까지 떨어질 수 있어. 네. 보자. 무엇을 그가 해야만 할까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해야만 해? He should
He try
Try many
try many
many things.
things.
things and
어.
네?
he will find 다 써주면 find his best talent 이렇게 써도 되는데 뭐 he should try many things라고 쓰고 여기까지 써도 상관없죠. 그치?
You find.
그치? He should try many things and he will find her best talent. 그치?
네.
네, 다음 가겠습니다. 요지 찾는 겁니다. 뭐 보자마자 맞아야 되는 문제고요. 12번 요지 답 몇 번?
4번.
4번.
4번. 너의 진정한 관심이 도와줄 수 있다. 네가 아는 걸 너 자신에 대해서. 알지? 네, 맞을 거라 믿고. 내용 일치하는 거 보겠습니다. 13번에 답 몇 번입니까?
1번.
1번.
1번. 그들은 퀴즈쇼를 가졌죠. 10분 동안 수업에서. 네, 서술형 A의 우리말에 맞도록 다음 주어진 단어들을 활용하여 연결하시오. 문장을 통째로 외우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라고 했습니다. 네. You need to ask
Ask what you
what you regard as valuable.
regard as valuable.
이것도 시험에 3년 연속 나오는 자리 중에 하나죠. 문법으로 나왔고, 서술형 나왔죠, 이제는. 알지? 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보니까 항상 말하지만 봐봐. 이게 시험장에서 시험 준비할 학생이라면 문장 외우면 해결하거든? 근데 모 학생은 이걸 완전히 문장을 이해해서 이걸 영작하겠대. 그러니까 짧은 한 달 동안 영어를 완벽히 완성시키겠다는 뜻이야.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알지? 시험 기간 때 한 달 동안에 이걸 완성을 시킬 애였으면 그전에 1년 전, 2년 전에 다 그 영어 끝났어. 정상이지. 뭔지 알겠니?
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당장 시험을 잘 봐야 되니까 시험 볼 때만이라도 문장을 외우는 게 좋다는 얘기를 하는데 못 알아듣고 있죠. 네, 그 다음에 A는 뭐 나와야 돼? spend 다음에 시간 돈 다음에 뭐 나와야 돼?
E E I G
ing. 아까 그 민성이가 to do라고 했다 욕먹었던 거지? enjoy 다음에 뭐 나와야 돼?
I G
ing. consider 다음에 ing.
I 어?
I
이것도 3년 연속으로 나오고 있지 지금.
아까 저거랑 똑같다.
맞지? 똑같지? 똑같다고 했어. 내년 내일 똑같을 거야. 네. 그 다음에
Spend.
적자 영어 표현 골라 쓰는 거 보겠습니다. 영어 표현 1번 A번부터 보겠습니다. that이니 whom이니?
네.
That.
That이죠. 관계대명사니까 whom이라면 뒤에 목적격이 생각돼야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B번은 뭐 나와야 되죠?
Consider
Rough. 또 작년에 나왔던 문제랑 똑같지.
네.
그렇죠? 네. 똑같고요. Rough 자리고요. 나올 게 뻔해. 그러니까 what이냐 which냐인데 what이죠.
What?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하다고 했지.
네.
선행사 없고요. What이죠. 그죠? 내용상 들어갈 자리 16번에 들어갈 자리는 어디죠? 16번에 답은 들어갈 자리는 몇 번?
4번. 4번.
4번. 그래서 이거 내용 많이 보시면 되니까 알아서 하시고. A가 지칭하는 것을 영어로 쓰시오. 단 5단어 이상으로 쓸 거. A가 지칭하는 거. A가 뭐니? A가 뭐지? 잠깐만.
A가 어디 있지?
A, 있네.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하여, 뭘 하기 위해서? To
Regard remove unnecessary
remove, 이거 써주면 되네. To remove unnecessary or harmful matters that enters our eye.
of harmful matter that enters our eyes.
똑같이 써주면 되죠.
네.
이거 고마운 문제죠. 이게 4점짜리 그냥 주는 대로 쓰면 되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B번에 B의 말을 우리말에 맞게 영작하시오. 또 나왔죠. 그 자리지 또. 그죠? It holds its place. 그 다음에
In
1,
in which.
which
전치사법 관계대명사 또 물어보고 있고요. In which.
Here's
P
그 다음에 tears. 다시 in which tears are stored.
To do.
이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밑줄이 4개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To.
밑줄이 4개라면 in which 대신에 where로 살짝 바꾸면 되지.
1
이해되지? 네.
음.
네, 민성이 니꺼 하고 있지 않지? 얘기 듣고 있지?
네.
네, 17번 들어가겠습니다. 17번 들어갈 자리. 10번에 들어갈 자리.
1
어디?
Answer to the question.
1번.
어디?
2, 2, 2 아니에요?
2번.
1번이야, 2번이야.
2번이요.
2
야, 근데 이걸 어떻게 모르면 어떡하냐. 이거 본문을 외웠다는 애들이.
몇 번? 17번이요?
17번.
17번이면은
네. 보게, 너의 대답, 위에 있는 질문의 대답은 도와줄 수 있다. 네가 이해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B.
어떠한 종류의 일을 네가 아마도 가장 잘 알지 B래.
P
B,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지. B번이죠.
아래 도표와 요약하고자 할 때 빈칸 영단어로 알 부분을 찾으시오. 네.
뭐지?
자, 보겠습니다. 지구상에서는 뭐였죠? 내용 다 아시겠죠? 이거 뭐 때문에, 뭐가 있기 때문에?
Gravity.
Gravity. Gravity 하나 계속 물어보고 있고, 중력이기 때문에 우리 사는데 어디 밑에, 커다란 어디 밑에 살아?
Pressure.
Pressure.
Pressure. 압력 밑에 살죠. 그것은 또한 놓는데 압박을 어디에 놓아? 우리의
Lives.
Leaves.
본,
어디에 놓죠?
Leaves.
뼈, 뼈.
뼈에다 놓죠.
아,
Bones에 놓죠. Lives? 삶에?
삶의 압력.
아, 너무, 삶의 압박은 그건 스트레스잖아. 우주에서죠. 여기 저기 웃을 일이 아니라 이거 틀려. 큰일 난다, 이거. 내용 다 아는데. 그지? 큰일 나. 내일 시험이 내일. 우리의 뼈가 이렇게 되죠? 우주에서 어떻게 돼?
Lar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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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r, larger 먼저 쓰고, 뒤에는 we get
Larger, larger.
Taller.
taller, 여기다 taller죠. 그치?
Gravity.
Gravity.
뭐가 없기 때문에?
Gravity.
Gravity. 이거 중립이죠. Gravity가 없기 때문이죠.
Larger, taller. Gravity.
이것도 6점짜리.
Gravity.
네, 다음에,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A 중 어법상 옳은 것은 A 어떻습니까?
틀려요.
Which야,
들.
Who.
그거.
Who죠. Which는 3월 쓰고 주니까 틀리고, 맞죠? B번은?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어떻게 맞아?
맞는데.
아, 이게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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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잘못 썼어, 이거. 니는 why라고 써있지?
네.
How라고 본문에 시험 문제 나왔어. 잘못 나왔어.
그 답 4번.
맞지? How야. 그 틀린 거지. Why면 맞는 거고. 맞지? C번은?
틀.
네, C번이요.
C번.
Were given text.
땡, to build.
To build지.
왜요?
To build가 앞에 있는 task를 꾸며주는 거죠.
네.
지으라고 일이 주어진 거죠. 왜냐면 이게 동사가 또 있을 수 없어. 동사 두 개 있을 수는 없잖아. 그치? D번은 뭐죠? 못 맞아, 맞아. 뭐로 바꿀 수 있어? On ing, on starting으로 바꿀 수 있지.
네, 맞는.
네.
그치? 맞죠?
네.
2번은 뭐죠? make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 다음에 뭐 나와야 돼?
그래서,
동사.
동사 원형 나와야 되죠.
네.
그치?
아.
네, 그거 틀렸고요.
답 4번이죠.
네, 그 다음에 내용과 일치한 거 들어가겠습니다. 19번 들어갑니다. 19번. 19번 1번 보면 필요하다. 포기하는 게 필요하다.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포기하는 게 필요하다. 어떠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고 2번.
아니에요.
약인데 뭐 의학적인 가치가 없는 약이 때때로 만드는데 환자들을 건강하게 만든다.
맞아, 맞아요.
예.
맞죠? 위약 효과에 대한 얘기니까 이게 맞죠? 답은 2번. 윗글 A에 우리말에 맞도록 주어진 단어를 활용하여 영작하시오. A가 뭐니? 아, 이것이 인간의 정신이 작동하는 방식이다. 네, 해보자. This is 이것이 how 써야 되죠.
How the
How.
물론 the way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How the
the human
Human.
human 인간이 mind 인간의 마음이
mind works.
I'm
work 하면 안 되고
스.
Works.
works까지 해줘야.
네.
그래서 work 있다고 work 하면 돼. 아주 활용하라는 말은 바꾸란 얘기야.
네.
Works 요런 거 가지고 틀린다. 요거 S 안 붙이면 6점 다 날라가는 거 부분 점수 안 줘요.
네.
알지? 네, works.
왜 S 왜 붙여요?
어?
어,
S 왜 붙여야 돼요?
아, 그래서 내가 경매야, 내가 이번 시험에 너랑 이제 스트레스, 너의 잔소리하는 거에 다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봐봐.
아, 3인칭 단수였어요?
아, 그지. 그거 알잖아. 그지?
아니, 확실하지 않아서.
확실해야지, 이거는. 그지? S가 붙으면 확실해야지. 그지? 잘 생각해봐. 이거 동사 다음에 S가 붙으면 왜 붙어요를, 물론 질문할 수도 있긴 한데,
아니, 앞에가 단수인, 네.
그지? 그지? 네. 네가 막 점수가 70점대, 60점대 내가 이해를 하는데 90점대잖아, 너. 시험. 그지?
아닌데.
90점대 아니야?
네.
아니야?
네.
그럼 스타일 바꿔, 빨리.
아, 나 바꿨는데 90점대 나왔어요.
그지? 어?
바꿨는데 90점대 나왔어요.
그러니까 바꾸라고.
또 바꾸면,
또 바꿔. 계속 바꾸는 거야.
에?
계속 바꾸라고, 스타일. 바꾸는 게 좋아.
아니, 바꿨는데 90점대.
또 바꾸라니까.
네?
계속 바꿔. 초등학교 때 공부 방법, 중학교 때 공부 방법, 고등학교 때 공부 방법, 대학교 때 공부, 대학원 때 다 달라져야 돼. 이걸 어떻게 초등학교 때 공부 잘했다고 그 방법을 대학원까지 쓸 거야?
아, 저 초등학교 때 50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공부 방법이 그때 달라져야 된다고. 알지? 이제 20번 들어가겠습니다. 20번. 문법적으로 어색한 거 들어가겠습니다. 20번에 뭐가 어색합니까?
어제 서술형 2번 아니었어요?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다시, 다시. 윗글 내용을 요약하여 주제문을 완성할 때 AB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이것은 강력한, 또 나왔네.
Self expectation.
뭐죠?
Expectation.
Expectation.
Expectations죠. 3년째 나오고 있죠, 이것도 역시. Expectations 하면 되고요. 사람들이 뭐 할 때, 가지는데, 뭘 가질 때?
High self
High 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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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ectation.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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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f, expectation.
expectation.
그죠? s까지 나오는 게 낫겠네. 그치? 그네? 높은 가질 때, 뭐 스스로 가질 때, 그들은 더 열심히 일할 거라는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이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Self expectations 쓰고 싶지 않은 게 expectations라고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S를 왜 붙여야 돼요?
Expectation은 저도 알지만 내가 어떻게 설명해? 똑같은 질문을 똑같이 저번 시간에 똑같이 대답한 적이 있어요. 맞지? 너 까먹었지?
네.
그러니까 악순환이 일어난다는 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한 얘기 또 질문하면 또 대답해줘야 되고 또 안 보고 딴 거 얘기하다가 또 대답해야 되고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거든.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고 앞에 내가 써준 거 외우라면 아 자기는 외우지 않고 이해할 거예요. 이 말을 하고. 근데 나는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해줘야 돼, 너한테. 이걸 강의 저장해 놓은 거에도 똑같은 얘기 했다니까. 그리고 너는 얘기했잖아. 내가 강의를 저장해서 널 위해서 올려놨는데도 불구하고 안 보고 딴 유튜브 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럼 난 왜 해, 너한테 대답을?
아, 저 유튜브 안 봐요.
나는 너한테 대답을 왜 해줘야 돼?
네?
난 너한테 대답을 왜 해줘야 돼?
아, 저기 궁금하니까.
궁금할 때마다 계속 같은 대답을 해주면 네가 공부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가 공부를 하면서 질문하면 난 당연히 해주지. 내 직업이니까. 근데 공부하고 내가 외워야 될 걸 주는데도 불구하고 안 외우고 와서는 왜 외워야 돼라고 질문하면서 내가 또 하나 또 다른 질문하고 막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 그걸 바꾸라고. 이제 내가 계속 얘기해야지. 네, 일단 또 얘기해볼게요. 질문이 들어왔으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봐봐. hair라는 단어가 있다고 쳐봐. 머리카락 셀 수 있는 못 세니? 민성아 좀 집중 좀 하고.
못써요.
못 세지?
없어요. 네.
원칙적으로 a가 붙거나 s 붙으면 안 돼요.
네.
원칙적으로. 근데 헤어가 내 머리카락이 어깨에 세 개가 떨어졌다고 했을 때는 셀 수 있어요.
떨어지네.
네.
그때는 뭐라고 해줘? 셀 수 있기 때문에 a라는 표현이 붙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hairs라는 표현이 붙을 수도 있어요.
네.
이해되지? 어떤 명사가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sand가 모래야. 셀 수 있는 못 세니?
못 세요.
못 세요. 근데 만약에 sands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샌즈.
바다야, 바다. 뭔지 알겠지?
네.
하나 명사가 고정된 게 아니란 말이야. 상황에 따라 셀 수 있고 없어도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왜 셀 수 있다, s를 왜 붙으려고 했냐면, 지금 내가 이 위에 문맥 자체에 계속 x가 붙어 있단 말이지.
네.
그지? 그리고 여기 a가 없잖아.
네.
그러면 얘를 복수로 받았다는 얘기잖아. 그럼 순발력을 사용해서라도 저기서 s를 붙여주는 걸 해줘야 되겠지. 만약에 a가 딱 붙어 있어. 그럼 뭐 해줘야 돼? expectation으로 해줘야 되겠지.
기대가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얘기야. 자, 봐봐. 내가 말했지만 한 단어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지? 그거랑 똑같은 원리야. expectation 셀 수 없어. 근데 얘는 지금 셀 수 있다고 글을 바라보고 쓰고 있단 말이야. 내가 쓴 글이 아니야. 이 사람이 글을 쓴 글이야. 그지? 그러면 그걸 따라가 주는 거야. 아니? 어, 네. 똑같은 질문을 저번 시간에 똑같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네가 그래서 얘가 막 내가 머리카락이 날리고 몇 개 날리고 있냐 했더니 얘가 셀 수 있어요? 뭐 이런 얘기 했다가 막 얘기를 끌고 간 적 있어?
알죠?
네.
그건 알았는데.
뭘 맨날 얘기하면 그건 알았대.
쌤, 저요?
넌 패턴이 똑같아. 야, S가 왜 붙어요? 그러면 동사 S가 왜 붙어요? 그래서 하다가 그냥 얘기하려면 어, 그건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오잖아.
그러니까 열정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합니까?
어?
열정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셀 수 있냐고 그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같은 얘기. 어떤 단어가 고정된 게 아니라는 얘기하고 싶어. 알지? 그리고 다시 불상이라는데 경우에는 공부할 생각이 있으면 안경을 쓰세요. 안경을 써야지 공부를 하지. 학생이 기본적인 자세잖아. 눈에 안 보이면 안경을 써야지. 그건 기본 그냥 상식.
네.
야, 음악하는 사람이 귀가 안 들리면 안 되잖아. 그럼 보청기라도 껴야지.
베토벤.
알지?
슬픈 케이스요.
알지? 제발 부탁인데 너를 변화시키면서 상황을 바꿔야 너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주위의 상황을 바뀔 수는 없어요.
도벤 인터뷰.
내가 이 녹화하는 걸 너를 가지고 녹화를 하고 있냐 지금.
아, 근데 학교에서는 안 보여요.
아니, 녹화하고 있어요?
아니, 학교에서 보여도 여기서 안 보인다고 하면은 쓰라고 그냥 들고 다니면서 썼다 뺐다 썼다 뺐다 하면 되잖아.
아, 근데, 네.
그게 힘드니 이렇게? 네. 20번 보겠습니다. 또 똑같이 또 나왔죠?
네.
What have pp 또 나왔지?
네.
네.
Having a job 주어 똑같이 또 나왔지?
네.
네.
네. C번이 답이지? C번 왜 답이야?
네.
Provide.
Work 가 you do 가 꾸며주고 있고 관계대명사 생략된
아,
S.
상태로 provide 다음에 s 붙어야 되는 거지.
네.
예.
저번 시험에 작년에 나왔던 문제잖아. 그지?
네.
그 다음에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도 돼? to 부정사 나와도 되고 동사형 나와도 되고 나왔지. 그 다음에 there is there라는 주어가 어디가 있다?
네.
뒤에가 있다.
네.
맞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생님 opportunity 기회인데 기회가 눈에 보여요? 셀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지.
어.
그지? 근데 얘는 썼잖아.
네.
셀 수 있다고 본 거지, 글 쓴 사람이.
네.
알지?
네.
네. 내 말해 봐봐. 또 해봐. 내가 물이라고 하면 물 셀 수 있니 못 세니? 물 못 세지.
없어요.
내가 만약에 근데, 야, 물 하나 사와. 뭐지?
분명.
한 병을 얘기하는 거긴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쓰기도 해. Waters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 바닷물이야, 바닷물. 바다, 바다.
아,
왜 그런지 알겠어? Wood가 나무잖아, wood 나무. Wood란 뭐야? 숲이야, 숲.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 문법을 너무 고정되고 막 딱딱하게 하기 시작하면, 네, 왜냐면 문법은,
음.
다시 불.
네, 다시 볼게요. 네, 뭐가 나왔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왜 교육 과정 바뀌었는데 이런 거 똑같아요?
이때부터 바뀌었어.
아, 뭐야, 저승이. 아,
아.
맞아.
고전이야.
네, 들어가, 얘들아, 얘들아. 단어 영영풀이 두 개 나왔고, 보시고요. 단어 의미 여러 가지 뜻이 또 나왔고, 어법, be said to. 나는 요번에 요거 좀 강조할 것 같긴 하거든. Be said to 표현. 딴 학교는 지금 강조하는데 이 학교는 이걸 강조하지 않더라고. 관계대명사, 어순, 관계부사, 기업 패턴 똑같지?
네.
네, 그 다음에 어법, 비교급, 원급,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요것도 외우라고 했어, 보면.
네.
그 다음에 빈칸 들어가는 거 순서, 빈칸, 뒤에 나올 내용, 대형일치, 서술형, 네, 대답, 위에 있는 문장 활용해서 쓰는 거. 그 다음에 영작, 그지? 네, 핵심 문장, 어디 문장인지 알겠고, spend 시간으로 ing, enjoy ing, consider ing. 좀 성민, 민성아 좀 들을래, 얘기 좀?
저 듣고 있었는데 이번.
듣고 있는데, 앞에 보면서.
네.
관계대명사, 어휘 표현, what이야 위치, 들어갈 위치, 대명사, 네, 이거 계속 나왔던 자리. 그지? 그 다음에 단어 집어넣는 거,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주어 찾기, as soon as, 사역동사. 네, 들어간 자리. 표현, 현재 완료, 명사절 what. What은 뒷문장이 어떻죠?
맞아.
완,
불완전, 간접의문, ing 주어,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해서 주어, the work 다음에 provides, that 이렇게 나왔죠.
네.
그치? 그래서